존경하는 17만 당진 시민 여러분, 서영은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성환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선아 의원입니다. 저는 2027년 개최 예정인 세계 청년대회에 대한 체계적인 준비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세계 청년대회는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이 1985년 세계 젊은의 날을 선포한 이후 1986년 3월 로마에서 제1차 세계 청년대회가 개최되면서 시작된 국제 행사입니다. 그동안 진행된 행사에서 가장 참여자가 많았던 때는 1995년 필리핀 대회로 400만 명, 참여자가 가장 적었던 때는 2008년 호주 시드니 대회로 약 40만 명이었습니다. 이번 대회 관계자들은 높아진 한국 문화의 위상을 고려할 때 참여자가 호주 대회와 비슷한 최소 40만 명에서 최대 80만 명 정도로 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또한 한국개발연구원의 2027년 세계청년대회 경제적 가치 평가 및 사업개발 연구에 따르면 이 대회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생산 유발 효과 총 11조 3,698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총 1조 5,908억 원, 고용 유발 효과는 총 24,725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한편 행사에 참여하는 젊은이들은 전국 교구에 지역 성당의 분산 배치되어 지역의 가정 등에서 홈스테이 및 성당별, 교구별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대전 교구에서도 2만에서 3만 명을 수용할 것으로 예상되며 당진에서도 5천 명 이상 분산 배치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대회에는 7월에서 8월 여름에 개최될 예정이며 일반 방문객들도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며 무더위 대책과 교통 문제 등 지자체의 체계적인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이에 경기도는 지난 8월 20 전국 최초로 2027년 세계청년대회 지원협의체를 구성하였습니다. 이 협의체에서는 다수 해외 청소년, 청년 체류 예정에 따른 대책과 폭염 및 대규모 인원 밀집 상황 등에 대비한 안전 지원 방안을 논의하는 한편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할 수 있는 경기도 특화 프로그램 발굴 및 경기도 관광 활성화 방안을 고민하는 자리였다고 합니다. 당진시는 지난 2014년 아시아 한국 청년대회와 교황의 솔매성지 방문 행사를 대비하여 솔매성지, 신리성지, 인프라 구축 및 주변 정비사업, 주요 성지 주도로변 빈집 정비사업 및 주변 경관 조성 사업 등을 성공적으로 추진을 한 바 있습니다.
또한 지난 7월 당진시에서 2027년 천주교 세계청년대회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발주하여 인프라 관련 중앙부처와 제안과 국도비 확보 계획 수립, 행사 참여 예상 인원에 대한 수용 방안, 세계청년대회와 연계한 관광 프로그램 개발 및 관광 자원화 방안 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난 행사 준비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 남은 기간에 행사장 주변 정비 사업 및 관련 기반 시설의 확충뿐만 아니라 노후화된 도로 표지판 정비와 현행화 시청 주 출입구 게시판, 행정복지센터 내 공고 및 고시 게시대 등 재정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작년 세계 잼버리 대회를 통해 체계도 없고 무방비한 준비로 파행된 행사의 민낯을 전 세계에 보여줬습니다. 세계적인 행사를 준비할 때 사소한 부분까지도 모두 챙기는 것이야말로 도시의 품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